삶을 살 가치가 있게 만드는 것. 심리학자 벤쉬 자거. 벤쉬 자거는 학생과 청년을 위한 스위스 사역단체 VBG에서 젊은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일하고 있다. 그는 인터뷰에서 자신에게 행복이 무엇인지, 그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청취자들에게 어떤 조언을 주고 싶은지 이야기한다. 벤쉬 자거 씨, 행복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끊임없이 긍정적인 감정을 찾는 사람들은 대개 실망하게 될 거예요. 연구에 따르면 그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삶이 나아지지 않는 이유를 붙들고 힘을 소진하죠. 반면 의미와 소명의식을 추구하는 사람은 자신의 열정에 가까워져 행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제가 저와 저의 세대에 바라는 것은 물질적인 것이나 지위, 짧은 순간의 행복에 얽매이지 않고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들에 집중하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정말 중요한 것들은 무엇일까요? 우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관계입니다. 진정한 관계의 특징은 목적이 없다는 것이죠. 관계는 수단이 될 수 없어요. 이것은 사람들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에도 적용되죠. 저는 저에게 무언가 소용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제가 우주의 창조주와의 만남을 찾고 있기 때문에 믿는 것입니다. 그것은 또 당신이 믿음을 유지하는 방식에도 영향을 주나요? 저는 감사를 실천하려고 해요. 이것은 제가 하나님의 값없는 선하심에 얼마나 의존하고 있는지를 알도록 도와주죠. 그래서 저는 모든 기도를 먼저 감사로 시작합니다. 더 나아가 저는 주일에 안식일의 쉼을 실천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유급의 일을 하지 않고 우리는 이날에 돈에 관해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 대신 친구들과 시간 보내기, 산책, 운동, 예배 참석하기 등 에너지를 주는 활동을 하려고 노력해요. 어떻게 관계의 기술을 강화할 수 있을까요? 너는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라는 10계명 중 두 번째 계명입니다. 저는 이것을 동료 인간들에게도 적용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의 만남에서 머릿속에 다른 사람에 대한 고착된 이미지를 키우는 대신 다른 것, 놀라운 것, 발견되지 않은 것을 찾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런 이미지를 전혀 갖고 있지 않을 수는 없지만 그러한 이미지들은 상대방을 특정한 틀에, 특정한 행동 양식에 구속시키죠.
그럼으로써 사람은 항상 어느 정도 정적인 이용 대상이 됩니다. 그러나 건강한 관계의 특징은 놀라움과 경이로움이에요. 일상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위한 시간을 갖고 계신가요? 매일 아침 저는 아내 코리나와 함께 직접 작성한 예배의식을 행합니다. 여기엔 감사의 기도, 침묵, 성경 낭독, 나눔과 중보기도가 포함되죠. 또한 중요한 대화를 하기 전에는 잠시 멈추어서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 앞에서 그 상황을 아뢰입니다. 매주 금요일에는 조용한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한 시간을 떼어놓죠. 그리고 매년 일주일간 순례를 갑니다. 당신은 청년들의 성품 개발을 지원하기 위해 VBG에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시작하셨는데요. 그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저는 VBG의 멘토링 프로그램과 벨트라는 명칭으로 행해지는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에 큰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벨트라는 약자는 소명, 역량 강화, 리더십, 훈련이라는 네 가지 주제별 중심 영역을 나타내죠. 그러나 저는 많은 사람들이 무언가 잘못되었을 때만 이러한 프로그램을 찾는 경향이 있음을 알게 됐어요. 이렇게 복구에 초점을 맞추는 것은 우리의 문화적 맥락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것 같아 보여요. 저는 특히 젊은이들이 고통을 겪지 않고도 VBG의 후원적 성격을 지닌 시도들을 활용하기를 바랍니다. 개인적인 소명을 찾고 있는 사람들을 지원하기 위해 어디에서부터 시작하시나요? 한 연구에 따르면 개인적인 소명을 찾는데 7, 8년이 걸립니다. 따라서 항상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작은 단계들이 중요하죠. 이러한 단계는 일반적으로 팀이나 그룹에서 더 쉽게 이루어집니다. 변화가 습관이 되기 위해서는 인내와 끈기가 필요해요. VBG의 소명 실험실은 이러한 원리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학업과 직장생활 사이에 있는 젊은이들을 위한 것입니다. 새해가 시작되면 지역별 그룹은 2개월마다 모여서 선택한 방향을 계속 작업합니다. 우리가 함께하는 훈련 중 하나는 아침 루틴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1차적으로 불타는 떨기나무에서의 소명의 순간이 아닌 대부분 자동화된 습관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아침의 시작은 하루의 나머지 시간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순간이죠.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방식은 겉보기에 사소해 보이는 것들에서 시작되며 우리는 그것들을 어떻게 형성하고 싶은지 선택할 수 있어요.
C.S. 루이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이 이루는 위대한 일의 본질은 모든 불편한 것들을 더 이상 본래의 삶을 방해하는 것으로 여기지 않는 데 있다. 오히려 진실은 우리가 방해라고 부르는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일 선물하시는 진짜 삶이라는 것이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